같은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무대에서 맨날 노래만 잘하는데 막대기처럼 서 있으면.
사람을 끌어잡던 건 뭔가 있기 때문에 되는 거지.
맞아.
이때 등장한 매력 철철 스타일 죽이는 한 남성 참가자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인천에 사는 23살 민훈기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키가 몇이에요?
83입니다.
길게 느껴지네. 다리가 기신 것 같아요.
오늘 굽 좀 높은 거 신고 와서
아, 안 해. 아, 안 해.
스키니에 약간 영국 거리에서 보는 약간 그런.
동유럽 게이 스타일로.
네.
아, 근데 지금 너무 섹시하세요.
좀 관심 있는 것 같아요, 인영이 누나가. 제가 안경을 벗어보려고 그러다가 노래 끝나고 벗어보라 그럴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자, 노래 들어볼게요.
예. 어떻게 해야 그댈 잊을 수 있을런지 아직 난 앞을 볼 수 없는데 그늘진 두 눈에 흐르는 눈물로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걸까? 워워, 안녕이란 말을 꼭 해야 한다면 차라리 세상 모든 빛을 잃으리.
어떤 평이 나올지 더 긴장하는 그녀.
일단 저는 되게 비음이 매력적이에요. 작년에도 한번 그 얘기했었는데 고음 안 올라가고 중음에서 어느 정도 음역대가 매력적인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민훈기 씨가 보이네요. 합격 드리겠습니다.
그냥 기본대로 하고 자기만의 뭐가 나와야 되는데 뭔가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불합격입니다.
서인영 씨의 결정에.
아, 진짜 냉정하게 하고 싶은데. 아,
과연 본능이 아닌 이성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?
듣기엔 너무 감미롭고 좋았어요. 막 뮤지컬 보는 줄 알았어요. 네. 저는 완벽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. 사실 더 채우면 되긴 되지만 전
과연 서인영은?
합격 드릴게요. <laughs>
간 떨어질 것 같아, 저 친구.
네, 저도
<laughs>
그리고 안경을 한번 벗어서 좀 볼까요?
완벽한 스타일 그의 생얼굴은
스포의 끝에 볼게요.
소원 하나만 주세요.
소원이요?
서인영 씨 너무 팬이라.
아, 악수.
악수 한 번만.
아, 감사합니다. 막 이러고 있어. 내가 감사합니다.
서인영을 홀린 독특한 스타일의 참가자가 떠나자.